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니쌤입니다. 어, 수업하기 몇 분 전인데 좀 요즘에 날씨 너무 좋잖아요. 예쁘기도 하고 지금 바깥에서 저희 공원이 공사를 하는데 아무튼 저도 목소리에 좀 집중해서 잘 전달하고자 합니다. 어, 어제는 주말인데 제주도에서 또 일박 이일 일정을 가지시고 또 컨설팅 교육을 받고 어, 밤에 내려가신 원장님이 계셨거든요. 어, 오늘 아침에도 제가 또 다른 분 교육을 해드리면서 네, 이 원장님들의 공통 분모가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아직도 이제 초기 창업을 이제 좀 벗어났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계신 분들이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어, 그렇게 내가 막 수직으로 상승을 했거나 네, 그런 타입은 아니세요. 그런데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질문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할까요? 아, 이럴 때 이런 질문이 학부모님들이 상담을 할 겁니다. 궁금해 하실 겁니다. 아니면 선생님도 궁금해 하실 겁니다. 라고 제가 미리 어, 돌부리가 있는 구간 구간들 어, 잘 넘기셔야 돼요. 이렇게 응대해드리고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어, 안타까운 건 두 분 다 너무나 성실하시고 또 그래도 감이 있으셔서 어, 공부방을 꾸준히 운영을 했지만 그 일정 부분에 있어서는 그 다음 단계를 못 넘고 계시다라는 거죠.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가 유치원 때 해야 될 일이 다르고요. 그리고 초등 구간에서 해야 하는 역할이 다르고 또 수능 구간에서 해야 하는 역할이 다른 것처럼 원장님들이 지금 내가 정체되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아, 콘돔 점프를 하고 싶은데 나 왜 수년간 제자리지? 어, 열심히 이 하는데 나름, 저는 이 나름이라는 단어가 참 무섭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나름이라는 기준은 나에 철저하게 맞춰진 거거든요. 그래서 내, 어, 원장님 저 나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제니쌤 저도 나름 어, 이러한 스펙을 갖고 있어요. 저 또한 나름 이러한 경력을 갖고 있어요. 어, 저 또한 나름 이 정도 공부방, 교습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라는 부분에서 그 나름이라는 가치는 철저하게 내 기준이 아니라 상대가 나를 책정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맛집이야, 명품이야, 이런 모든 것들은 상대, 즉 고객이 나의 가치를 평가하는 거지 내가 어, 나름 나 이렇게 잘 해오고 있어. 나 나름 어, 이렇게 이 정도 수익을 내고 있어. 나 나름 이렇게 잘 가르치는데 왜 아이들이 유입이 안 되지? 왜 아이들이 탈회가 늘어나지? 왜 신규 뉴페이스가 어, 들어오지 않지?
똑같은 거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 원장님 만나면서 수업 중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원장님, 우리가 맛집을 찾아가는 건 산꼭대기에 있어도 내비를 찍고 기어이 어, 거길 찾아간다. 어, 내가 맛집이라고 남들이 다 유명하대. 어, 나도 한 시간 정도 대기 탈 수 있어. 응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나 여기 줄 서서 기다릴 거야. 라는 거는 철저하게 내가 나의 가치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제삼자가 나의 가치와 나의 점수를 매기는 거랑 같은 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응당하게 내가 줄을 서서 기다릴 거야. 내가 응당하게 미리 선예약해서라도 내가 기어이 그 집을 갈 거야. 내가 멀더라도 차를 끌고 산 꼭대기라도 갈 거야. 라는 거는 철저하게 고객이 나를 평가해서 내린 어, 점수치거든요. 근데 두 분 다 삼 년 지나서 사 년 차 들어갔어요 라고 하는 구간에서 근데 왜 맨날 작년도 올해도 제자리지? 나 왜 더 이상 성장하지 않지? 라고 어, 하늘만 쳐다본다는 거예요. 왜 나 안 알아주지? 나 이 정도 스펙 있어. 나 왜 안 알아주지? 나 이 정도 커리큘럼 갖고 있어. 나 왜 몰라주지? 나 이렇게 성실히 열심히 하는데 그거는 아, 내 기준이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생각을 바꾸십시오. 아줌마 버전에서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리더의 생각, 리더의 행동, 그런 부자의 행동으로 나를 다시 판을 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이렇게 오실 수 있다라는 것도 저는 박수를 드렸고, 또 그렇게 비행기를 타고 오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응당한 가치를 지불할 거야 라고 용기를 냈다는 건 내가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더 크겠죠. 아무것도 안 하면요, 어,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마음을 움직이고 이 발을 떼야지만 내가 뭐 하나라도 염탐할 수 있고, 내가 뭐 하나라도 정보를 알아올 수 있고, 내가 뭐 하나라도 어, 최소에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비용적인 면도 내가 배워갈 수 있다라는 게 바로 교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떤 것도 헛수고는 사실 없습니다. 어떤 것도 누군가 생각할 때는 뭘 비행기를 타고 거기까지 가 라고 평가절하를 할 수 있겠지만, 이분에게는 너무나 금쪽 같은 그런 구간을 넘을 수 있는, 수능으로 따지자면 문제답, 문제답, 문제답을 배워가고 학습하고 알아가고 어, 한 달 전부터 예약하시고 장거리이지만 또 비행기를 이용하시고, 저는 그 모든 것들이 어떠한 형태로라도 흔적을 남기지 어, 무모한 짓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이상의 가치를 내가 배워가고 또 접목시켜서 내 것이 된다면 그분은 충분한 대가 지불을 하신 거예요. 맞거든요. 뭐 지난번에 울산에서 오신 원장님도 우리 다 오십 대예요. 사십 대 후반 오십 대거든요. 근데 그분조차도 어, 내가 떨면서 울산에서 여기까지 혼자 운전하고 왔어요. 오다 보니까 오는 그 몇 시간에 내가 용기가 생겼다는 거죠. 어, 그 다음날도 교육이 있는데 오전 일찍 그 자가 운전을 잡고 여기서 강남을 가셔갖고 어, 맛집 도너스 유명한 거, 전국에서 유명한 이 맛집 도너스를 다녀오신 거예요. 왜요? 어, 엄마 어, 간 김에 그 동탄에서 강남까지 가갖고 어, 우리 아이들 이거 먹여보려고. 네, 얼마나 멋져요. 그 또한 용기죠. 어, 여기까지 오는 것도 내가 어떡하지? 라고 했지만 어, 별거 아니네. 운전해보니까. 대부분의 원장님들이 학원 집, 교습소 집, 공부방 내 집, 그거밖에 모르세요. 어, 마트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그 바운더리가 정해져 있지, 우리가 그렇게 장거리를 운전하고 어디를 갈 일이 크게 없거든요. 뭐 외출하거나 장거리는 보통 이제 남편이 하고, 또 여행 갈 때도 보통 남편 몫이니까 내가 그렇게 장거리를 운전하고 나설 큰 이슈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 원장님께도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예, 뭘 잘하셨다고요? 예, 용기를 내서 내가 강남 가서 어, 아이들 먹이려고 어, 엄마가 이거 간 김에 이것도 사왔어 라고 보여주고 싶겠죠. 먹여주고 싶었겠죠. 그 용기를 저는 굉장히 높이 샀습니다. 그래서 원장님 별거 아니에요. 알고 보면 별거 아닌데 그 별거를 모르니까 내가 어려운 거죠. 그 별거 아닌 거를 누군가는 눈 감고도 운전해. 아, 누군가는 주차도 잘해. 아, 누군가는 여기 빠삭하게 알아. 이거는 아니까 내가 자신감이 넘치, 넘치는 거지. 어느 누구에게도 낯선 동네는 불편하고 어렵고 긴장하고 두렵거든요. 그 한 걸음을 떼서 용기를 냈다는 거에 저는 진심으로 격하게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았어? 어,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러한 것이 아니라 어, 내가 먼저는 준비하는 거예요. 나 이런 거 준비했어. 먹으러 와봐. 나 이것도 준비했어. 이것도 한번 맛봐봐. 이거 어때? 이렇게 내가 준비를 해놔야지만 누구를 격하게 초대할 수 있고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그 자신감이 없는 재료들을 갖고서 어, 왜 나를 맛집으로 안 알아줘? 왜 나를 못 알아줘? 내가 얼마나 성실히 이 재료를 갖고 준비를 했는데 라는 것 갖고는 굉장히 약하다. 앞으로도 약할 것이다. 그걸 스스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제 오신 분이나 오늘 오신 분이나 동일하게 아, 내가 이게 진짜 필요하구나. 내가 이거를 뭐 일, 이 년 안에 하고 접을 것이 아니라 그래도 내가 한 오 년 이상을 꾸준히 할 거라면 내가 길게 멀리 가려면 나부터 다시 한번 정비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느끼신 분들이 오셨으니 얼마나 교육이 달겠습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고요. 정말 자세도 훌륭하시고 너무너무 집중해서 잘 배워 가셨습니다. 이처럼 내가 알고 모르고의 차이지 정보를 얼마만큼 알고 모르느냐의 차이지 어, 그럴 거야, 비슷할 거야, 어, 비슷하대 라는 거는요 사실 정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어떤 것도 어, 쉬운 거는 없어요. 그렇지만 끝까지 어려운 것도 없다라는 게 정답입니다. 네, 모쪼록 배우신 그 여덟 시간의 교육이 앞으로 향후 여덟 달, 또 더 넘어서 팔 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초석과 밑거름이 될 줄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부디 각자의 서 계신 곳에서 잘 성장하시기를 어, 영상으로 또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